어, 해결이 나서 내가 좀 편안해지고, 그래서 문서나 인간의 관계가 좀 편안해지고, 어, 내 마음 자체가 어쨌든 간에 내려놓을 부분은 내려놓게 되고, 그래서 새로 또 어떤 결정을 내려서 시작하는 건 시작을 하고, 이래서 일단은 편안해지는 시기가 된다고 봐요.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또 우리 오십구 세 양띠분들 신년운세 이야기 나눠볼까 하고 가져왔습니다.
음, 음, 음. 예, 예, 예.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보실 때 이분들 작년 갑진년 한 해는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어, 음. 아, 갑진년에 이분들이 전체적인 오는 운기는 이제 보면은 그렇게 이제 나쁜 운기는 없다고 봐요. 전체적인 거 봤을 때. 근데 이제 개중에 보면 우리가 손님들을 이렇게 이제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제 유별나게 이런 뭐 조상이나 신의 운기가 강한 분들이 좀 있으시잖아요.
네. 음.
집집마다 조금씩 틀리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기운이 강한 사, 강한 분들은 조금 안 좋은 살 기운을 맞아서 내가 금전적인 부분 그게 갑자기 문제가 생겼거나 인간 인간관계 그리고 뭐 자손 요런 문제로 하나씩 문제가 생긴 사람들이 조금 많으셔요.
아, 그래요?
어, 작년 중순 넘어서 이러면서 어, 그런 문제가 생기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어, 이제 통계적으로 봤을 때 그런 분들이 좀 많으셔요.
음, 음, 음,
또 아닌 분들은 그냥 뭐 무난무난하게 넘어오신 분들, 그러니까 한 반반씩 봐요. 반은 그냥 무난무난 넘어오고 반 정도의 사주 그 집안의 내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떤 살의 기운, 충의 기운을 맞아서 갑자기 어, 편안했었는데 갑자기 힘들어진 분이 좀 많이 있으셔요.
음, 음, 어,
어.
그럼 갑자기 뭐 금전이 됐든 뭐 건강이 됐든 확 들어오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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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아,
음, 음.
어, 그래서 그럼 작년 하반기부터 되게 답답하셨던 분들이 많았겠네요.
그죠. 그런 분들이, 어, 한 절반은 그렇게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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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정미생 양띠분들 그래도 이제 새해가 시작됐으면 좀 기대도 많이 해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어, 어.
그럼 올해 을사년 운기는 좀 어떨까요?
을사년 옮기는 이제 이분들도 일단은 마음이 편안해진다. 이제 그래서 작년에 내가 어떤 그런 살을 맞으셨거나 무슨 일이 생겨났거나 이런 분들이 이제 마음을 좀 비우고, 이제 마음을 비우니까 편안해지잖아, 그지?
음, 음,
이제 마음도 비우고, 그리고 건강에 문제가 생겼던 분들도 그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치료가 되고 이래서 그래서 조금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래서 모든 부분이 조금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기가 된다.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그런 분 아니신 분들도 음, 을사년에는 어, 첫째도 둘째도 마음이 좀 편안한 시기가 된다. 그래서 어, 뭔가가 우리가 이래 계획했던 부분이나 생각했던 부분 이런 게 이제 해결이 되고 정리가 되니까 마음이 편안하잖아, 그지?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어, 얽히고 설킨 부분, 또 내가 새롭게 계획했던 부분, 그런 게 뭐가 시작이 되고 해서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기가 된다고 봐요, 을사년에는.
음, 오, 알겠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그럼 이분들 확실히 작년보다 좀 안 풀렸던 게 있다면 많이 풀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음. 음, 그쵸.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금전으로 막혔던 분들 금전의 움직임도 좀 활발해질 수 있을까요?
음. 예, 금전의 운도 좀 좋아지시죠. 어, 그래서 우리가 갑자기 뭔 일이 생겨나면 아무 생각이 안 들잖아.
음,
그지? 어, 그래서 뭘 하고자 하는 의욕도 없어지고 모든 게 저거 되는데 마음이 편안해지고 나면 마음을 내려놓고 나면 그러면 뭔가를 또 생각을 하게 되잖아.
그렇죠.
그지?
네.
그래서 뭐를 생각을 하게 되면은, 어, 실행을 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그게 이제 금전 관계나 인간 관계나, 어, 모든 게 이제 좀 편안해진다. 어, 그렇게 봐요.
음,
그래서 어떤 이제 묵혔던 부분 있잖아. 뭐 문서가 묶였던 거, 어, 이걸 안 팔렸던 거, 내가 이걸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결정을 내고 이제 판다고 내놓거나, 뭐 이런 문서의 부분도 해결이 잘 되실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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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금전과 문서도 해결이 되실 거고, 인간으로 좀 치셨던 분들은 인간관계에서도 좀
예. 그죠. 이게 문서에도 왜 문서도 있잖아. 꼭 어떤 사람하고 연관된 문서도 있잖아. 그지? 나 혼자만의 문서가 아니라 그런 것도 이게 풀려나가기 때문에 그런 문서의 부분도 해결이 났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좀 편안해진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면 인간관계도 뭔가가 어, 안 봐야 될 사람은 어, 안 봐야 되는데 보기 싫은데 봤던 부분이 있는 사람은 뭔가가 해결이 나서 안 보게 돼서 내가 속이 편안하고 내가 보긴 봐야 되는데 껄끄러웠던 부분 이런 부분도 어, 해결이 나서 내가 좀 편안해지고 그래서 문서나 인간의 관계가 좀 편안해지고 어, 내 마음 자체가 어쨌든 간에 내려놓을 부분은 내려놓게 되고 그래서 새로 또 어떤 결정을 내려서 시작하는 건 시작을 하고 이래서 일단은 편안해지는 시기가 된다고 봐요.
음, 음.
어, 어, 음,
어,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건강으로 좀 치셨던 분들은 건강도 회복이 좀 가능할까요?
음, 음. 예, 예. 이분들이 이제 건강에 문제가 있어서 뭐 치료를 받거나 했던 부분, 요거 이제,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요 소리를 이제 많이 들으실 거예요. 어, 어.
음,
그러니까 건강 쪽으로도 좀 편안해지실 거예요. 음, 음.
너무 좋네요. 그럼 확실히 지금까지 무언가 고민거리들이 있다면 그게 해결이 될 것 같은
음, 음. 그쵸. 해결이 되고. 우리가 이제 인생 육십부터래잖아. 그지? 이제, 어, 이제, 어, 육십을 앞을 바라보고, 어, 그래서 이제 뭔가가 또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시기가 된다고 봐요.
막 앞두고 계신. 네네. 너무 좋네요.
어, 어, 어.
너무 속 시원하시겠어요.
예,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세의 나이면은 아마 대부분 가정을 가지고 계실 텐데 가정 내에서도 그럼 좀 평화롭게 유지될 수 있을까요?
음. 그쵸. 어. 어. 그렇죠. 어, 이, 이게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가정 내에서도 좀 편안해진다고 보지.
네네.
어, 그래서, 어, 어쨌든지 간에 사람이 마음이 편해야 돼요.
음,
어, 그리고 마음이 편해야지 뭐든지 긍정적으로 보게 되고 부정적으로 안 보거든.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지니까 모든 거 긍정적으로 보게 되니까 가정 내에서도 좀 편안해지고, 어, 주위 사람들하고도 좀 편안해지고, 어, 모든 게 좀 편안해진다고 봐요.
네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좋은 운기가 또 올해 쭉 이어질 수도 있겠죠.
음. 어, 그럼요, 그럼요.
음, 음.
운기라는 건 들어오면, 어, 뭐 잠깐 들어 한두 달 있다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앞으로는 점점 편안해지신다고 봐요.
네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같은 오십구 세 양띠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운기가 다 똑같진 않잖아요.
음. 그렇죠. 틀리죠.
네네. 맞습니다.
쌍둥이도 운기가 틀리더라고. 어, 어, 그 일 초, 이 초 상간에도.
음, 네네.
어, 어, 음, 음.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 영상 보고 뭐, 아, 나는 어떻게 될까 좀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상담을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자세히 상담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예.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음. 예, 정미생분들 되게 마음도 넓고, 어, 아주 배려심도 많으신 분들이에요, 정미생분들이. 그리고 이제 이분들, 어, 이제 너무 남의 일에 애쓰고 신경 쓰지 마시고, 어, 내 자신만 좀 앞으로 생각하시면서 좀 더 편안하게 웃으면서 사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